토르125 D쇼바 지금 기본 세팅 되어 있는 상태랑 좀 하드하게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가 제일 낮은 거에서 이게 조금 더 위로 올라가는 거 2단으로 세팅되어 있죠? 그러면 이쪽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게 이쪽으로 옮기잖아요. 그러면은 3단으로 돼요. 얘를 여기 보시면 이거 홈이 보이죠? 이거 드라이버로 툭툭 치면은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는 거예요. 탁탁 이쪽으로 왼쪽으로 드라이버로 툭 치면은 올라가고 한 단계 올라가고 또 여기 밑에 한 단계 더 있어요. 그러면은 되게 하드해지겠죠? 소프트했던 게 뭐 이제 시트고를 좀 낮은 거 원하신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장 낮게 해주시고, 높고 하드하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 위로 상단으로 제일 이쪽으로 더 올리시면 돼요. 네, 이상입니다.